안녕하세요. 사람을 이롭게 세상을 이롭고 아름답게 하고자 브랜딩 개발을 20년 넘게 수행하고 있는 홍익인간 제이엔컴퍼니 대표 주영혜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실무 업무는 LG생활건강 협업체로 8년간 브랜드 패키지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요. 관공서와 중견기업 브랜딩 기획을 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브랜딩 개발은 기업의 핵심 가치를 감성 언어로 스토리를 만드는 업무입니다. 어떤 시각적 표현을 통해서 브랜드의 가치를 브랜드 개발, 패키지 개발, 웹기획으로 다양하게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기획력을 갖춘 통찰력으로 어떠한 업무에도 브랜드의 매력적인 스토리를 이해하고 심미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끈기 있는 노력으로 탄탄한 기본기를 갖추게 되면 나름의 스킬과 노하우의 엄청난 경험치가 쌓이게 됩니다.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프로젝트에서도 아름다운 디자인, 즉 균형 잡힌 일관된 고퀄리티의 작업 완성도를 보여주는 것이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시간 사용법입니다. 자신이 학업 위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어디에 쓰는가를 봅니다. 책이나 글이나 글 강좌 등을 통해서 생각을 넓힌 흔적이 그 사람의 성장의 크기를 가늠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무언가를 시도한 창의적인 도전의 흔적들을 모아서 좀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긍정적인 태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스펀지처럼 빨아들일 수 있는 긍정적인 마인드의 소유자로서 디자인 업무 특성상 다양한 변수의 업무의 변화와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충격에 빠져서 나가 떨어지기보다는 보다 부드럽게 받아 조율하고 또 좋은 것들을 빠르게 흡수하는 능력이 긍정적 마인드와 어떤 타인을 이해하며 공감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떤 목표 선택과 몰입인데요. 가치 성장을 위해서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와 선택한 것에 대해서 목표, 즉 경력과 노하우, 포트폴리오가 쌓일 때까지 몰입해서 투자한 시간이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은 금이라고 생각합니다. 20대는 어린아이가 성장하는 것처럼 하루하루 성장의 속도가 다르다는 것을 늘 느껴왔습니다. 같은 시간 안에 어떠한 가치로 성장할 것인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가치 성장에 집중해야 앞으로의 세상에서 자신의 자리가 분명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 상황에서 편함보다 내가 원하는 모습에 집중하고 노력하는 것에 시간을 투자해서 시간을 소비하기보다 가버리는 시간 안에 가치 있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